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와 동행하소서. 아멘. 시간 사도신경 들으심으로 저희들 신앙 고백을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히브리파 유대인에 의해서 핍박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헤롯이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에 의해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 집사가 기독교 최초의 순교자였다면 헤롯 왕에게 참수형을 당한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최초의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야고보라는 사람이 어떤 제자였습니까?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시 따랐고 또 제자들 중에서도 중요한 위치에 올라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요한과 함께 특별한 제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다 같이 이 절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아멘. 헤롯의 핍박으로 어, 핍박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이 헤롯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바로 다섯 명이나 나옵니다. 그중 첫 번째로 한 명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아기들을 다 죽여버린 그 대헤롯이었습니다. 둘째는 헤롯 아켈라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대헤롯에 이어서 왕이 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으로 세례 요한의 목을 벤 사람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헤롯 아그리파 일 세, 일 세로 어, 대헤롯의 손자로 정치적인 수완이 좋아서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어, 통치하는 권한을 로마로부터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헤롯 아그리파 이 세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잘 나타납니다. 가이사랴에서 바로 사도 바울을 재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다섯 사람 이 헤롯들은 어, 기독교에 대한 박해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장에서는 헤롯 아그리파 일 세 때입니다. 말씀을 저희들 읽어보니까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야고보의 죽음을 보고 유대 사람들이 만족했다는 것입니다. 어째서 이렇게 되었을까요? 점점 기독교가 커지다 보니 <coughs> 스스로 유대교 사람들이 불안했습니다. 특히 제사장과 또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들의 입장에서 볼 때 아, 이제는 아주 기독교가 아주 골치 아픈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기독교 그리고 제자들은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일으키지만 자기네의 종교는 죽어있고 또한 무능한 자들 또 부정한 자들로 쳐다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교 지도자들은 걱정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헤롯이 나타나 야고보를 이제 죽이게 된 것입니다. 야고보의 죽음이 유대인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고 선민의식과 또 특권의식에 사로잡힌 그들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기뻐했던 것입니다. 또한, 헤, 또한 헤롯 아그립바는 유대인들의 이런 면을 이용하여서 그들의 한심을 사였고 또 개인의 이득을 얻으려고 베드로까지 잡아들이게 된 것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니까 무교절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교절은 유월절을 가리킵니다. 유월절이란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된 절기였습니다. 그 의미를 살려서 유월절에는 몇 명의 죄수를 석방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유월절에는 죄수를 사면할지언정 사람들을 체포하거나 죽인다거나 하는 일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베드로를 바로 죽이지 않고 대기 상태에 바로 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를 옥에 가두고 사인 사조로 편성하고 지키게 한 뒤 유월절 후에 이 백성 앞으로 끌어내려, 끌어내어서 처형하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야고보의 죽음 그리고 베드로의 이 투옥은 초대교회에 아주 큰 충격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히자 예루살렘 교인들은 베드로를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참수형을 당하고 베드로마저 죽음 위기에 앞두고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사악한 헤롯 왕 그리고 자신들의 이익만을 취하는 그 유대인들의 손에 죽음을 앞둔 베드로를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드렸는지는 저희들도, 저희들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때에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를 통해서 영적 전쟁을 하였고 또 정치적 폭력을 통해서 교회에 압력을 가했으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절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주의 사자가 나타나 이 철통 같은 감옥에서 베드로를 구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구출된 베드로는 곧장 자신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의 장소로 찾아갑니다. 문을 두드리는 이 베드로를 발견하자 베드로의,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집으로, 집 안으로 달려들어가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서서 기다린다라고 말하니 그들이 네가 미쳤다고 말한 그 장면이 나옵니다. 다시 소녀가 참말이라고 강조하자 교인들은 그렇다면 천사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처럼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던 교인들 중에 베드로가 살아나올 것이라고 생각한 교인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를 기도하였지만 아무도 믿, 믿지 못했다는 것, 믿음이 부족한 기도가 아니었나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교인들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조금 다른 생각을 저희들은 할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유대 교인들의 박해 속에서 그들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주님을 쫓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모든 소유를 내려놓고 함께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주님에 의해 살고 죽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베드로가 옥중에서 나와 기도하는 사람들 앞에 나타났을 때 믿지 못한 사실들은 무엇이겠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말씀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예루살렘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는 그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했다는 이유로 유대 지도자들에 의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이튿날 베드로가 요한에게 예수를, 예수님의 이름을 입 밖으로 내지 말라고 위협하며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풀어주었습니다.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에게 설명을 다 해주었고 다음과 같이 기도를 하였던 것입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구 장, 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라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들과 교인들이 기도한 내용은 바로 이렇습니다. 자신들에 대한 그 박해자들의 위협을 굽여 살펴달라는 것이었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를 나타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들의 시대 그리고 상황을 살펴보면 그들은 언제나 위협 속에 사유, 사, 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들의 기도를 살펴보면 더 이상 위협이 없는 그 편안한 삶을 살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위협 속에서 자신들을 굽여 살펴달라는 것이었고 또 주님의 능력을 전하는 참된 증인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저희들 읽은 본문에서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노라 라는 그 말씀은 이 베드로를 살려달라는 기도가 아닌 이러한 위기 속에서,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주님의 제자답게 또한 증인다울 수 있게 기도한 것입니다. 만약 주님의 뜻이라면 참소용을 당하더라도 믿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기도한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가 살아 돌아왔으니 그 사실을 믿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이 믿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또 가정을 또한 직장을 하나님께 맡기며 의지한다는 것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황들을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우리의 삶을 또 삶의 자리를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그 뜻과 목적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목적과 뜻이 아닌 과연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상황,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삶 속에서 어려운 일이 왔을지라도 그 상황을 피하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은 피하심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또, 또 우리를 이루, 아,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계획과 또 하나님 뜻, 하나님 뜻과 목적을, 계획을 이루려는 우리를 믿음의 자녀로 성숙시키기 위한 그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 상황들을 이루어 이겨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통해 참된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삶은 새로운 삶, 그리고 분명한 목적이 부여될 것이며 영원한 천국, 그곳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살아갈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상황, 그 마음을 잘 구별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로 나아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의 주님, 한 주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인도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따른다고 늘 고백하지만 순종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 하나님 안다고, 어, 안다고 하지만 세상 것에 치우쳐 살아갔던 저희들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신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잘 구분하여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는 우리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하고 귀한 복된 날 주님의 날을 맞이하여서 저희들이 마음으로 온전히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며 성령님께서 각 사람에게 임하셔서 성령님으로 하여금 은혜와 또 생수의 강이 흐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